방문요양급여 제공 기준.
방문요양급여 제공 기준에 대해 알아볼까요? 방문요양급여는 요양보호사가 신체활동 지원, 인지활동 지원, 인지관리 지원, 정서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등을 수급자의 기능 상태 및 욕구 등을 반영하여 적절하게 제공하여야 합니다. 이 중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은 수급자 본인만을 위해 제공하여야 하며, 가사활동 지원은 1회 방문당 최대 90분 범위 내에서 제공하도록 노력하여야 하고, 정서 지원은 1회 방문당 최대 60분 범위 내에서 제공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13조 제1항에 따른 의사 또는 한의사의 의사소견서에 치매 상병이 있거나 최근 2년 이내 치매 진료 내역이 있는 1등급부터 5등급까지의 수급자에게는 인지기능 악화 방지 및 잔존능력 유지를 위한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 3회 또는 월 12회 이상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합니다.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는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관리자가 수립한 프로그램 계획에 따라 치매 전문교육을 이수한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가 제공합니다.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할 때는 수급자당 1일 1회에 한하여 1회 120분 이상 180분 이하로 제공하며, 그중 60분은 반드시 인지자극 활동을, 나머지 시간은 수급자의 잔존기능 유지, 향상을 위한 일상생활 함께하기 훈련을 제공하여야 합니다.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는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관리자가 수립한 프로그램 계획에 따라 치매 전문교육을 이수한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가 제공하는데, 이때 인지활동형 프로그램 관리자란 시설장 또는 관리 책임자, 사회복지사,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또는 작업치료사로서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한 후 해당 기관에 상근하며 해당 업무를 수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프로그램 관리자의 업무는 첫째, 매달 급여 제공 전에 수급자의 개인별 특성, 욕구, 기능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프로그램의 내용, 일정, 횟수 등 계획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둘째, 프로그램 계획에 따른 요양보호사의 급여 제공을 모니터링하고 요양보호사에게 적정한 급여 제공을 지도하여야 합니다. 셋째, 치매가 있는 수급자의 가족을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하여야 하고, 넷째, 월 1회 이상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급여 제공 시간 중 수급자의 가정을 방문하여 업무를 수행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업무를 수행한 경우에는 그 업무 수행 내용을 작성, 보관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관리자가 수급자의 가정을 월 1회 이상 방문하여 고시 제57조 제2항 각 호에 따른 급여관리 업무를 함께 수행한 경우에는 급여관리 업무에 따른 방문으로 인정합니다. 다음은 5등급 수급자의 방문요양급여 제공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등급 수급자에게는 고시 제17조 제4항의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와 고시 제36조의 2, 제1항에 따른 종일 방문요양급여가 아닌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할 수 없습니다. 다만 5등급 수급자가 주 야간 보호급여를 1일 8시간 이상 이용하거나 천재지변, 입원, 사망 등으로 주 야간 보호급여를 1일 8시간 미만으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주 야간 보호급여 제공시간 전후로 가정에서 옷 벗고 입기 및 식사 도움 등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외에 방문요양급여를 1일 2회 범위 내에서 1회 2시간까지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은 5등급 치매 수급자에게 주 야간보호급여와 동일한 날에 제공할 수 없습니다. 방문요양급여 제공 기준에 대한 관련 조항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방문요양급여 및 산정 방법.
다음은 방문요양급여 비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문요양급여 비용은 1회 방문당 급여 제공 시간에 따라 다음과 같습니다. 이 중 가-1부터 가-6까지의 급여 비용의 경우 식사 도움, 외출 시 동행 등이 필요한 동일 수급자에 대하여 1일 3회까지 산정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급여 제공 기록지에 수급자 등의 동의 내용과 요청 사유를 기재하여야 하며 방문 간격이 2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만약 방문 간격이 2시간 미만인 경우에는 각 급여 제공 시간을 합산해서 1회로 산정합니다. 또한 가-7과 가-8의 급여 비용은 1등급자나 2등급자에 한해 1일 1회 산정할 수 있으며 1등급 또는 2등급 수급자에게 1회 240분 이상 270분 미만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는 가-8의 급여 비용을 산정합니다. 또한 가-7과 가-8의 급여 비용은 가-1부터 가-6과 같은 날에 산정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수급자 등의 특별한 요청으로 장시간 방문요양급여가 필요한 경우에 1, 2등급 수급자에게 월 8일에 한하여 270분 이상, 3, 4등급 수급자에게는 월 4일에 한하여 210분 이상 연속하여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급여 제공 기록지에 수급자 등의 동의 내용과 요청 사유를 기재하여야 합니다. 270분 이상 또는 210분 이상 연속으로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한 경우 급여 비용은 2회로 분할하여 최초 270분에 대해서는 가-8의 금액을, 270분을 초과하는 나머지 시간에 대해서는 급여 제공 시간에 따른 비용을 산정합니다. 다만 480분 이상 연속해서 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는 가-8의 금액을 2회 산정합니다. 또한 270분 이상 또는 210분 이상 연속으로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하는 것은 1일 1회에 한하며 같은 날 동비용 이외에 방문요양급여 비용은 산정하지 않습니다. 급여 제공 중 일자의 변경이 있는 경우 급여를 개시한 날의 급여 비용으로 산정하며 다음 날 급여 비용 산정을 위한 방문 간격은 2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수급자 등의 신체적, 정신적 상태 등에 따라 불가피하게 동일 기관의 요양보호사 2인이 동시에 급여를 제공한 경우 급여 비용은 요양보호사별로 각각 가-1부터 가-5까지의 비용을 산정하며 이 경우 급여 제공 기록지에 동의 내용과 수급자 등의 신체적, 정신적 상태에 관한 사항을 기재해야 합니다. 고시 제17조 제7항에 따라 5등급 수급자에게 주 야간 보호급여 제공시간 전후로 제공하는 방문요양급여의 경우 1회 방문당 급여 제공 시간에 따라 가-1부터 가-4의 비용을 산정합니다. 요양보호사와 수급자의 관계가 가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양보호사가 2인 이상의 수급자와 동일 가정에 동거하면서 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는 일체의 급여 비용을 산정하지 않습니다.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은 고시 제17조 제5항에 따라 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만 급여 비용을 산정합니다. 다만 천재지변, 수급자 입원, 사망 등의 부득이한 사정이 발생한 경우 급여 제공을 시작한 지 1개월에 이르지 않아 제공자와 수급자 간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경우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제공하는 급여로 인지자극 활동을 60분 이상 제공하는 경우에는 급여를 120분 미만 제공하거나 인지자극 활동을 60분 미만 제공하더라도 급여 비용을 산정할 수 있으며 그 사유를 급여 제공 기록지에 기재하여야 합니다. 프로그램 관리자가 고시 제17조 제6항에 따른 업무 수행을 하지 아니한 경우 해당 월에는 일체의 급여 비용을 산정하지 아니하는데 월중 프로그램 관리자가 퇴사하거나 천재지변, 수급자 입원, 사망 등의 부득이한 사정이 발생한 경우에는 급여 비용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방문요양 급여 비용 및 산정 방법에 대한 관련 조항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
방문요양급여 가산.
1등급 또는 2등급 수급자에게 방문요양을 1회 180분 이상 급여 제공하는 경우에 수급자 1인당 일 3,000원을 가산합니다. 이때 가산 비용은 수급자가 부담하지 아니하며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가산 비용을 해당 요양보호사에게 지급하여야 합니다. 방문요양과 방문간호급여는 급여 제공 시간을 기준으로 급여 비용을 가산합니다. 먼저 22시 이후 06시 이전에 급여를 제공한 경우 고시 제18조 및 제28조의 표에 따른 급여 비용의 30%를 가산하는데요. 인지활동형 방문요양급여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또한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른 일요일에 급여를 제공한 경우 해당 급여 비용의 30%를 가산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기준법에 따른 유급휴일 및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의 날에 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는 해당 급여 비용의 50%를 가산합니다. 위의 가산이 적용되는 경우 해당 시간에 급여 제공이 필요한 사유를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27조 제4항 장기요양급여 제공계획서 또는 급여 제공 기록지에 기재하여야 하며 동시에 적용되는 경우에는 중복해서 가산하지 않습니다. 방문요양급여 중증 수급자 가산에 대한 관련 조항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방문요양 및 방문간호 급여비용 가산에 대한 관련 조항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원거리 교통비용 및 산정 방법.
원거리 교통비용 산정 방법입니다. 방문요양 및 방문간호급여의 원거리 교통비용은 고시 제22조의 원거리 교통비용 적용 대상 수급자의 실거주지부터 운영 중인 가장 가까운 방문요양 및 방문간호기관까지의 거리에 따라 해당 표와 같이 방문당 산정합니다. 원거리 교통비용 적용 대상은 방문요양, 종일 방문요양급여 및 방문간호급여를 이용하는 수급자로서 별표 1의 원거리 교통비 기준 요소별 산출 점수의 합계가 7점 이상이거나 가족요양비 지급 및 의사소견서 제출 제외 대상 섬 벽지지역 고시 별표 1에 따른 지역에 거주하는 수급자입니다.
원거리 교통비용 산정 시 수급자를 방문한 종사자가 수급자와 가족이거나 5km 미만의 거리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는 원거리 교통비용을 산정하지 않습니다. 원거리 교통비용은 제공기관의 신청에 따라 산정하며 그 비용은 수급자가 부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시 제57조 제2항 각호에 따른 급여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사회복지사 등이 동일 수급자에 대해 월중 1회 이상 방문할 경우에도 원거리 교통비용은 월 1회만 산정합니다. 만약 섬지역 내에 방문요양 또는 방문간호 기관이 없는 경우에는 거리에 관계없이 고시 제21조의 표중 거-3의 급여 비용을 1일 원거리 교통비용으로 산정합니다. 원거리 교통비용 및 산정 방법에 대한 관련 조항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가족인 요양보호사 급여비용 산정 기준.
요양보호사와 수급자의 관계가 가족일 경우 급여비용의 산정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수급자의 가족, 즉 배우자, 직계혈족 및 형제 자매, 직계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혈족 및 배우자의 형제 자매인 요양보호사가 수급자에게 방문 요양 및 방문 목욕 급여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수급자 외 가족을 위한 행위에 대하여는 급여 비용을 산정하지 않고 신체활동 지원 등 수급자만을 위한 행위에 대해서만 급여 비용을 산정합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급여를 제공하고자 할 경우 수급자와 요양보호사의 가족관계를 확인해서 공단에 통보해야 합니다. 가족관계를 누락하거나 통보된 가족관계 여부가 사실과 다를 때에는 해당 수급자의 급여 비용을 산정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일정한 직업에 종사하며 급여를 제공한 경우에는 급여비용 산정이 불가한데요. 이때 일정한 직업에 종사한다는 건 요양보호사가 가족 수급자에게 급여를 제공한 시간은 제외하고 장기요양기관을 포함한 소속된 직장에서 근무한 시간의 합이 월 160시간 이상인 경우를 의미합니다. 또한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방문요양급여를 1일 60분 이상 제공하더라도 수급자 1인에 대해 가-2의 급여비용을 산정하며 이때 가산 규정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제공한 방문요양급여 비용을 산정하는 날에는 해당 비용 이외 방문요양급여 비용은 산정이 불가능합니다.
가족인 요양보호사가 제공한 방문요양급여 비용은 1일 1회에 한하여 매월 20일 범위 내에서 산정하는데요. 65세 이상인 요양보호사가 그 배우자에게 방문요양급여를 제공하는 경우이거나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시행규칙, 별지 제5호 서식, 장기요양 인정조사표 제2호 라목, 행동변화 영역 중 1, 8, 10, 18번 항목의 증상 여부에 예란에 하나 이상 표시된 경우로 폭력 성향, 피해망상, 부적절한 성적 행동과 같은 문제 행동을 보이면서 의사소견서에 치매 상병이 있거나 최근 2년 이내 치매 진료 내역이 있는 경우에는 가-3의 급여 비용을 월 20일을 초과하여 산정할 수 있습니다. 가족인 요양보호사 급여비용 산정 기준에 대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